앞서 천안시티에프씨의 발전 방향을 논하는 토론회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. 최근 이 구단에서는 팀장급 인사 두 명에 대한 인사조치가 이루어졌습니다. 이들 중 한 명은 삼 개월 정직 후 재심을 통해 일 개월로 감경됐고, 또 다른 한 명에게는 해고 조치가 이루어졌는데요. 그런데 이들의 징계를 심의한 천안시민프로축구단 인사위원회가 위원장 구성부터 잘못됐다는 것이 밝혀졌고, 이에 따라 징계 대상자의 징계 또한 무효라는 주장이 서서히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. 어떻게 된 일인지 최영민 기자가 계속해 보도합니다.
천안시티에프씨는 지난달 초 팀장급 직원 두 명에 대한 인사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. 천안시 감사담당관으로부터 진행된 채용실태 조사 후 부정적인 요소가 발견됐으며 이들 두 명에 대한 중징계가 불가피해 인사위가 열렸다는 게 축구단 안팎 관계자들의 설명입니다. 징계 당사자 두 명에 대한 징계는 두 번의 위원회를 통해 최종 정직 일 개월과 해직으로 결론이 났습니다. 하지만 구단이 이번 인사위원회 근거 규정인 인사규정을 위반했다는 지적이 고개를 들면서 이들의 징계 또한 무효가 될 것이라는 말도 조금씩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. 현재 축구단의 수장인 단장은 공석 상태입니다. 인사규정상 인사위원장은 단장이 맡도록 돼 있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이번 인사위원장은 누가 맡았을까? 인사규정 제십일 조에 의하면 단장 궐위 시 위원장 대행은 천안시 체육담당 과장, 즉 체육진흥과장이 맡도록 돼 있습니다. 하지만 천안티비가 취재한 결과 당시 위원장은 체육진흥과장이 아닌 현재 단장 직무대행을 맡고 있는 사무국장이 맡았던 걸로 확인됐습니다. 인사규정 어디에도 단장 직무대행이 맡아야 한다는 근거가 없는 가운데 시와 구단이 이 규정을 임의대로 해석해 인사위를 진행한 겁니다.
지금 단장이 지금 없잖아.
예.
그래서 지금 그 사무국장이 대행하라고 시장님이 지시를 하셔서 그렇게 한 것 같아.
예. 예. 예.
시 감사담당관 관계자도 천안티비의 취재가 시작되자 정말로 규정대로 위원회가 진행되지 않았다면 징계 자체가 무효가 될 수 있음을 시인했습니다.
그 우리가 조사하고선 그 축구단으로 넘겼기 때문에 축구단에서 어떻게 해든 그거는 일단은 그 축구단 그 자유인데, 근데 지금같이 뭐 규정을 무시하고 그러면은 아, 이걸 좀 생각 좀 해보겠는데 그거는.
예예예예. 예예. 예. 그 그렇.
현재 징계 당사자들 중 해직을 당한 모 팀장은 해직의 부당함을 알리기 위해 법적인 조치를 밟을 예정인 것으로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. 또한 위원회 구성 자체부터 잘못됐다는 점을 인지해 이 점에 대한 소송도 준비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.
든든한 시민의 힘, 새롭게 도약하는 천안시의회라는 의정 목표로 출발한 제구 대 천안시의회. 천안시민의 천안시민에 의한 천안시민을 위한 대의기관으로서 힘차게 달려온 일 년. 앞으로도 시민과 함께하며 지역 발전에 힘쓰는 천안시의회가 되겠습니다.